이번 컨셉은 rain effect고, 내가 이런 것을 했을 때 과연 어떤 효과로 나에게 다가올까라는 뜻에서 이제 비의 이제 rain effect라고 지은 거고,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결과물 자체가. 근데 이제 진짜 대중들에게 보여지는 결과물이 어떨까, 그러니까 그게 좀 많이 궁금한 것 같아요.
Yeah. 다시 돌아왔지. 내 이름 rain swag을 뽐내. They call it 왕의 귀환. 후배들 바빠지는 중 신발끈 꽉 매고 스케줄 all day. 내 매니저 전화기는 조용할 일이 없네. Wow. 십오 년을 뛰어 모두가 인정해 내 몸의 가치. 화나자마자 않지 매 순간 열심히 첫 무대와 같이 타고난 이 멋이 어디가 dirty sexy 오빠 또 한 번 무대를 적셔 rain effect 나비 효과.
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. But I'm not gonna cry, yeah. 불 꺼진 무대 위에 홀로 남아서 떠나간 그대의 목소리를 떠올리네. 나 쓰러질 때까지 널 위해 춤을 춰.
My crib got a hundred dollar bills, hundred dollar bill, hundred hundred dollar bills. In my crib got a hundred dollar bills, hundred dollar bill, hundred hundred dollar. In my crib got a hundred dollar bills, hundred dollar bill, hundred hundred dollar bills. In my crib got a hundred dollar bills, hundred dollar bill, hundred hundred dollar bills.
Yeah. 허세와는 거리가 멀어. 난 꽤 많은 걸 가졌지. 수많은 영화제 관계자 날 못 잡아 안달이 나셨지. 귀찮아 죽겠네. 알다시피 몸이 꽤 많이 바빠. 섭외 받아 전세계 왔다 갔다 팬들이 하늘을 날아. 티비 드라마 영화 yeah I get it all. 이젠 모두를 붙잡을 노래를 불러 볼륨을 올리고 제 등장과 동시 완전 물 만나 골미 나쁜 오빠 무대를 다시 한번 적시지 rain effect 나비 효과.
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. But I'm not gonna cry, Yeah. 불 꺼진 무대 위에 홀로 남아서 떠나간 그대의 목소리를 떠올리네. 나 쓰러질 때까지 널 위해 춤을 춰.